아, 맞다. 내일 모레 소개팅이지? 뭐 입지? 꽃무늬? 회색 가디건 입어볼까? 수인이가 옷을 잘 입지? 수인이한테 물어볼까?
전화 왔숑. 전화 왔숑. 전화 왔숑.
여보세요?
내가 이번 주에 소개팅 있거든.
진짜?
근데 입고 나갈 옷이 없어서 사이트에서 옷을 보고 있거든? 내가 카톡으로 보내줄게. 글로 들어와.
좋아.
거기 들어오면은 가디건이라는 카테고리가 있거든? 거기 들어와서 네 번째 줄에 세 번째 있는 그 꽃무늬 니트 있잖아. 그거 괜찮을까? 아, 근데 귀여운 것 같긴 한데 할머니처럼 보일 수도 있을 것 같고.
이거 맞지, 이거? 그 세 번째에 있는 그 꽃무늬. 뭐 지금 딴 걸로 넘어갔니?
아, 왜 이렇게 느려? 그 밑에 줄에 있는 털 가디건 있잖아.
조금만 기다려줘. 성격이 왜 이렇게 급하냐?
내 건 벌써 다 떴는데? 이 가디건은 좀 청순해 보일 것 같기도 하고 지적이고 괜찮아 보이는 것 같아. 아, 아직도? 아, 빨리 봐봐. 이게 좀 괜찮은 것 같긴 해. 아, 빨리 좀 골라줘. 됐어. 그냥 내가 혼자 고를게. 끊어. 왜 이렇게 느려? 이상하네 진짜. 이걸 입을까?
왜 끊어? 아, 같은 휴대폰인데 제 건 잘 터지고 내 거는 왜 이렇게 안 터져? 아, 통화하면서 되는 게 없어.